네, 안녕하세요. 어, 삼십삼 회 청룡영화상 진행을 맡게 된 김혜수입니다.
네, 유준상입니다.
네, 오늘 날씨가 쌀쌀한데요. 이곳 열기는 정말 뜨겁습니다. 잠시 후에 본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
자, 이어서 지금 입장하시는 배우는 어 섹시할까요? 네. <laughs> 초콜릿 같아, 초콜릿.
그 많은 여성분들이 이렇게 소리 지르는 그런 영상 보셨잖아요.
네. 네. 네.
부를 수 있는 누드톤에 저렇게 비즈 장식이 화려한.
네. 저 컬러 너무 아름답습니다. 우리 하상백 디자이너. 어떻게 표현하면 되나?
네.
함께 오늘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. 자, 지금 또 등장을 하셨어요. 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어, 야, 정...
네, 지금 김고은 씨가 입장을 하셨습니다. 어, 우리 배수지 씨, 고아라 씨와 뭐 김고은 씨와 라이벌이 되겠네요.
어, 배수지 씨네요. 네. 야, 워킹이 좀 힘들 수 있는 그런 하이힐을 신고 계세요.
어, 안녕하세요.